여러분 안녕하세요. Hardware 칠 점 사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 Tab A11에서 터치스크린이 반응하지 않을 때 쉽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해야 할 일은 화면 보호 필름과 케이스를 제거하는 것입니다. 이들이 간섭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왜 그런지 설명해 드릴게요. 화면 보호 필름이 품질이 좋지 않거나 제대로 정렬되지 않고 잘못 부착되어 있으면 터치스크린의 반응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. 이제 케이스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여기 베젤이 있고 화면과 가장자리 사이에 작은 틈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케이스가 화면의 일부라도 덮고 있다면 이건 역시 간섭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만약 그런 경우라면 반드시 케이스와 화면 보호 필름을 모두 제거해 주세요. 다음으로 할 수 있는 일은 극세사천을 준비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극세사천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화면을 깨끗이 닦아서 먼지, 지문, 습기 등 모든 이물질을 제거해 줍니다. 여기 극세사천이 있습니다. 이제 해야 할 일은 그냥 쓱 닦아주는 것뿐입니다. 이제 화면이 정말 깨끗해졌네요. 이제 마지막 수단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전에 태블릿을 재시작해서 시스템 전체를 새로 고쳐봅시다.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세요. 이제 재시작을 클릭하고 다시 한번 눌러서 태블릿을 재시작하세요. 이제 로고가 나왔으니 다시 켜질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. 잠시 후 다시 뵙죠. 이제 태블릿이 재시작된 후에는 패턴, 핀 또는 다른 방법으로 잠금을 해제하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수단으로 소프트웨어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설정을 열고 설정에서 맨 아래로 스크롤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찾으세요. 이제 다운로드 및 설치를 클릭하세요. 그러면 자동으로 업데이트를 확인합니다. 이제 보시다시피 소프트웨어가 최신 상태입니다. 기기가 구형이라면 업데이트하세요. 터치스크린 반응 문제 등 여러 오류를 해결해줍니다. 영상을 마칩니다. 도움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